첫째가 믿음이에요. 그 교육의 바탕이 그 믿음이 있어야 되고, 저 경기고등학교에서 근무하다 나온 사람 선생님 몇이 아무리 우수하다 하더라도 입학시험에 실수할 수가 있으니까 그, 그런 학생들을 모아서 어디 학원을 갖다 우수한 애들 가르쳐보자 해서 설립한 것이 종로학원이에요. 그 처음부터 경기고등학교를 배경으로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. 제일 업적이 크게 났던 것이 그때는 각 대학마다 본고사를 볼 때야. 각 대학마다. 근데 십삼 개 대학에 전체 수석이 전부가 종로학원 출신이었어.
아, 열세 개 대학에서.
열세 개 대학이 몽땅 종로학원 출신이었어. 서울대학교, 연대, 고대는 물론이고 뭐 단국대학교, 동국대학교 이런 것도 다 수석은 종로학원에서 했으니까. 한 반에 팔십 명 중에서 서울대학을 들어간 데가 칠십 몇 명이 서울대학 들어간 적 기록이 있으니까. 한 반에서. 그러니까 몽땅 서울대학 들어갔다 소리나 마찬가지지 뭐 그게. 그리고 종로학원에서 하면서 내가 혼자 지금도 내가 자, 저, 참 잘했다 하고 느끼는 게 그때 대학에서 영어, 영어하고 영어, 독일어 이런 거 외국어 중에 일본어가 들어갔다고, 일본어가. 그런 적이 있어요. 그런데 다른 데에서 이, 이, 일본어 선택한 데가 많으니까 쉽다고 느끼, 느끼니까 그래서 했는데 종로학원에서는 일본어를 안 했다고. 그 왜 안 하냐고 그래서 아, 그거 그, 그, 그 대학하고 일본하고 무슨 관계 있냐고 그래가지고. 그래서 안 받았어 하고 그래서 일본어를 안 받았어. 학생들한테 저녁에 갈 적에 사자성어 쭉 쓴 거 그걸 갖다 한 장씩 주고 그걸 백 번씩 써오게 했어요. 그, 그거 안 가진, 쓴 거 안 가져온 애들은 입시를 들어오지 못하겠어. 그냥 가라고.
그, 그것은 내 교육하면서 학원에서 할 수 있는 가장 내가 저그 잘한 것 중에 하나인데, 그렇게 하니까 애들이 논술, 저, 대학교에서 시험 볼 적에 덕을 많이 봤지. 다른 학원하고 차별화되는 교육을 많이 했어요. 학원 나름대로 그게 아까 말한 일본어 선택 같은 것도 그렇지. 그게 얼마나 큰 모험인데. 아, 일본어 안 가르친다. 그래. 교육은 학원이든 학원이 학교만은 못하다 하더라도 첫째가 믿음이에요. 그 교육의 바탕이 아무나 애들 많았다 그래서 교육이 되는 게 아니라고. 그 믿음이 있어야 되고. 내가 학원을 하면서 학원 나름대로 뜻이 있고 보람있게 해, 해보긴 했어, 나는. 그래도. 애들이 나중에 오느냐 안 오느냐 그건 나중 문제고. 학생들하고 어떻게 가깝게 친절하게 지내는, 열심히 하느냐는 게 가장 중요해요. 학생들을 선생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자습실에 가서도 친절하게 하고 이렇게 좀 성심성의를 기울여서 가르쳐 봤으면 좋겠어.